안녕하세요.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. 오늘은 중학교 2학년 여자친구의 마음을 그림에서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. 어떤 마음이 숨어 있는지 우선 먼저 여러분들하고 그림으로 한번 볼 건데요. 이 안에 숨어 있는 마음 한 자락 한 자락 한 자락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여기 표현되어 있는 그림은 풍경이 그려져 있는데 이 풍경도 여러분들한테 조금 미안한데 너무 흐리죠. 예, 이건 저도 어쩔 수가 없는 게 워낙에 그림을 그리는 작업을 할 때 손에 크레파스를 쥐고 스치듯이 이렇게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색깔이 흐리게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. 여기 이 그림에서 의미를 찾아볼 수 있는 요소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산을 한번 볼게요. 산이 봉우리가 표현되어 있지 않아요. 봉우리가 잘려 있어요. 그 점은 저는 제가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요. 저의 목표, 저의 해야 할 일, 이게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저는 인식하고 있지 않습니다. 이런 내용의 산 그림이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있는 집과 나무 그림이 조금 의미 있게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자, 오른쪽 하단에 집이 두 채가 있는데 작은 거는 강아지 집이고요. 큰 거는 사람의 집인데 비율로 보면 강아지 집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커요. 그만큼 사람 집을 작게 표현했는데 그래도 난 여기 지금 살고 있습니다를 표현을 했어요. 굴뚝에 모락모락 나는 연기를 가지고 나는 지금 여기서 생활하고 있습니다. 이게 표현된 집이어서 가정 안에서의 단란함, 화목함 뭐 이런 거는 전달이 돼요. 자, 그런데 상대적으로 나무 한번 볼게요. 나무가 한 줄로 줄기가 되어 있다가 하단 부분에서는 두 줄, 세 줄 이렇게 겹쳐져 있게 표현을 했고, 그리고 수관도 둥글둥글하게 표현을 했는데 집하고 비교해 봤을 때 상대적으로 나무가 커요. 아주 커요. 아름드리 나무는 아니고, 네, 줄기가 한 줄이에요. 빈약해요. 저 빈약한 나무가 상당히 크게 표현이 된 거죠. 비율적으로. 여기에서 양가적인 감정이 느껴지는 거예요. 어떤 양가적인 감정이냐면 자기 자신을 굉장히 크게 인식을 하는 마음과, 그리고 에너지 없고 힘 없고 관계 약하고 빈약한 나를 함께 느끼고 있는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양가적인 감정이 해석이 됐어요. 커다란 자기를 인식하면서 자기 자신을 빈약하게도 인식하는 그런 두 가지 양가적인 감정이 해석이 됐고요. 그리고 세로 방향으로 강물이 흘러내려오고 있는 그 강을 나는 지금 건너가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 환경의 변화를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. 다리를 건너가고 있는 저 자세에서 그걸 해석해 볼 수 있었는데요. 자, 그런데 변화된 환경은 어떤 환경이냐면요. 길을 사이에 두고 오른쪽에 밭이 있고요. 왼쪽에 집이 세 채가 있어요. 그런데 그 집은 오른쪽 하단에 있는 집과는 달리 굴뚝이 있음에도 연기가 나지 않습니다. 집은 세 채가 있는데 연기가 나지 않는 집이어서 사람이 살고 있지 않는, 아니면 따뜻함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집 세 채를 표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친구는 밭이라고 하는 일상의 나의 업무, 그리고 집이라고 하는 가족관계, 이런 거에서 미래에 나는 독립을 하고 싶어요. 열심히 일하고 싶어요. 이거를 지금 표현한 것으로 저는 해석을 했어요. 지금 이 친구의 마음을 조금 해석해주고 이 친구의 마음을 알아주는 내용으로는 이 그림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이 친구가 지금 현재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고 또 미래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지금 현재 어떤 마음이고 이런 것들이 그림 안에 표현이 되어 있어서 그거를 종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자, 그림 속의 마음을 나무에서, 집 그림에서, 산 그림에서, 나무 그림에서, 뭐 다리 그림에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부분 부분 부분의 마음이 표현이 되어 있는 거를 우리는 확인을 했어요. 이 친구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조손 가정의 청소년이에요. 엄마 아빠 다 살아 계시는데 엄마 아빠는 각자 이혼하시고 각자 자기 가정을 꾸리셨고요. 다시. 그리고 이 친구는 지금 현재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함께 살고 있어요. 나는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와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잘 자라고 나름 화목하고 안락한 가정에서 잘 성장하고 있는데, 그렇지만 나는 사실 나의 엄마 아빠 살고 있는 그 집도 네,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엄마 아빠가 각자 생활하고 있는 그 집도 한편으로는 아쉽습니다 하는 것들이 다리 건너에 있는 집 세 채, 굴뚝은 있지만 연기가 나지 않는 예, 그 집 세 채가 부모님에 대한 생각을 표현한 것으로 저는 이해를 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지금 있는 이 생활에서 언젠가는 나는 나 스스로 살아야 되고 독립을 해야 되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할머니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나면 나 혼자 살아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친구였고요. 그런 부분들이 이 친구를 조금 우울하게 하는 면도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친구 전반적으로 에너지가 좀 낮은 친구였고 우울 감정을 호소했었던 친구인데요. 그 우울 감정 안에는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은 듬뿍 받았지만, 그래서 사랑에 대해서 할머니 할아버지로부터 사랑을 듬뿍 받아서 나름 자존감도 좀 있고요. 그리고 자신감도 좀 있는데, 그런데 엄마로부터 아빠로부터 버림을 받았다는 그 생각도 있어요. 이 친구는 과거에 유아 시기에 부모님이 선택했던 나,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양육을 맡기고 각자의 자기 인생을 찾아서 떠난, 예, 나를 떠난 걸 선택하신 부모님의 선택을 아직까지도 끌어안고 사는 청소년인 거예요. 팩트니까 그거를 아니야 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내가 충분히 지금 잘 성장했다는 걸 알고 있을 필요가 있었어요. 그것도 또 같이, 예, 나에 대한 인식에서 같이 생각할 필요가 있었어요. 할머니 할아버지의 애정과 관심과 사랑으로 이렇게 커다란 나를 인식할 수 있는 내가 됐어 라고 하는 걸 저는 그 부분을 알려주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잃어버린 거에 대해서 연연해 하지 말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누리고 있는 걸, 그걸 더 느끼고 더 누릴 수 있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기를, 예, 제가 주문을 해줬습니다. 오늘은 나름 결손 가정이라고 스스로 생각해서 에너지를 뚝 떨어뜨리고 생활하고 있는 여학생의 그림을 같이 봤고요. 그 그림이 시사하는 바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었습니다. 내일은 또 다른 그림으로 다시 만날게요. 안녕히 계세요.